네.
유기 씨, 아까 뭐 사기를 당했다는 둥 막 그런
예.
네.
얘기가 있던데.
아, 제가 잠시 잊고 있었던 그 사기 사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그 동해 오징어 축제에서 오징어를 먹는다고 우리 담당 PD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동해에 왔건만
<laughs>
네.
아주 그냥 동해의 비경을 소개시켜주는 그런 황당한 사건을 제가 접했습니다.
아, 그 얘기예요?
<laughs> 아예.
제가 듣기로는 굉장히 고생하고
네.
맞습니다.
오셨다고.
맞고요. 정말 고생을 많이 했는데 정말 처음에는 너무 기분이 나쁘고
네. 네.
네.
속상하고 답답했는데 동해의 비경을 보면서 그 마음이 사라졌어요.
<laughs>
아, 그래요?
왜일까요? 궁금하시죠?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또 먹방을 하네요. 먹방하면 설익이지.
아름다운 동해, 해가 뜨는 동해, 푸르른 동해에 제가 왔습니다. 왜냐고요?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오징어 축제가 있거든요. 오늘 저랑 함께 맛있는 오징어 한 사발 드셔보실래요? 오징어. 동해하면 역시 오징어죠. 오늘 싱싱한 오징어를 실컷 먹을 생각에 잔뜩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아, 그런데 아, 정말 그런데 미션이요?
유익 씨 오늘 미션이 있습니다.
아니, 오징어 축제인데 먹방이 아니고 이게 뭐예요?
오늘 이 두 곳을 찾아가는 것이 오늘의 미션입니다.
먹방이 아니고요? 아, 내 오징어! 아우, 내 오징어! 오징어 잡으러 동해에 오셨다면 동해가 자랑하는 멋진 비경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찾아라! 동해의 비경 출발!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이쪽도 아니고 저기.
야, 이게 분명히 이렇게 단서가 있긴 한데 찾기가 만만치가 않은데요? 여쭤봐야겠어요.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모르니까 한번 여쭤봅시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언니, 혹시 여기가 어디인지 아시겠어요?
여기 잘 모르겠는데.
모르세요?
네.
여기 어딘지 알아요?
천곡동굴이요.
천곡동 확실해요?
네, 확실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 어떻게 가야 돼요?
이쪽에 가시면 이쪽에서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는데 버스 이제 시내 버스 타고 두 정거장만 더 가시면은
응. 시내 버스 타고 두 정거장.
네.
Thank you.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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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시다, 갑시다. 혹시 여기
네.
오.
천곡동굴 가나요? 천곡동굴? 가요, 가요? 예. 고생 많이 했죠, 제가?
네, 와, 버스 타고 직접 가시네요.
그럼요, 당연하죠. 직접 발로 뛰어서 찾아갔습니다. 저의 노력과 정성이 보이십니까?
오.
네.
아마 효연 씨랑 같이 갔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말이죠. 방송 끝나고 같이 가실래요?
아, 다음 기회예요.
여보세요.
<laughs>
이렇게 막말을 하세요. 도심 속 번화가에 동굴이 있어요. 보통 저는 동굴하면 산을 생각하는데 도심 속의 동굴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 한번 빨리 가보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요 여기를 찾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지금 제대로 찾아온 거 맞습니까, 제가?
네, 맞습니다. 예.
와, 이야, 좋네요.
예.
우와. 자, 야, 정말 신기한데요. 이렇게 도심 속에 이렇게 동굴이 있다는 게 더 신기한 것 같아요.
예. 예, 도심 속에, 국내 유일의 도심 속에 있는 동굴이 저희 천곡 천연동굴입니다. 다른 곳은 없습니다.
유일한 거죠?
예.
자연이 만든 걸작품의 탄성이 절로 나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떤 곳이에요?
아, 이쪽은 샘실신당입니다. 두 기둥이 이 지붕을 받치고 있는 그런 신전 같은 느낌을 받기 때문에.
오, 여기는 좀 독특한데요, 선생님?
예, 이쪽은 국내 최초의 천정 용식 지구입니다. 밑에서 보면 계란판 모형을 하고 있습니다.
오, 왜?
자, 앉아서 오른쪽으로 보시면,
우와! 조심하세요, 선생님.
예.
아, 야. 이렇게 천정이 낮은 구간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요.
네.
헬멧이 필수인데요.
네.
이 동굴 탐사라는 곳 같아서 정말 스릴이 만점이었습니다.
네.
5억 년이라는 세월이 만들어낸 천곡동굴은요, 가보지 않은 사람은 그 아름다움을 상상도 못할 정도입니다.
저 위쪽에 피아노상이 저쪽에 있습니다. 저 보이십니까?
오! 오! 아니, 저기 있네요.
예, 예, 저쪽에 피아노상이 있습니다.
야, 동굴을 쫓아서 쭉 오다 보니까 제가 찾던 오늘 피아노상.
예, 저 위쪽에. 네, 예.
야, 그렇다면 첫 번째 미션 성공! 자, 첫 번째 미션 가볍게 성공했습니다. 느낌 아닙니까?
네.
네.
정말 시원하고요. 정말 예술이에요. 아, 야, 정말 도심 속에 동굴이 있네요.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장소로 가야 되는데 또 이렇게 사진이 있습니다. 우와. 우와. 지금 이게 제가 이게 지금 두 번째로 가야 될 미션 장소인데 어딘지 아시겠어요?
예. 네. 모르겠어요.
어딘지 아시겠어요?
모르겠어요.
야, 미쳐 모르겠네. 여기 혹시 아시는 분?
저 알아요.
저기 거기 무릉계곡, 무릉계곡 아니야?
가늠함이에요, 가늠함. 네, 이거 저 가봤어요.
어디?
무릉계곡 하늘계단이에요.
하늘계단.
가늠함 가기 전에 있는 건가? 그럴 거예요.
야, 일이 정말 술술 풀리네요. 여기는요, 무릉계곡 하늘계단이라고 합니다. 참, 오늘 뭐 두 번째 미션도 가뿐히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가시죠, 바로. 모자는 반납하고 가야죠. 네, 제가 우리 친구들의 도움으로 무릉계곡까지는 왔는데 이 하늘문은 아직 못 찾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관리사무소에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좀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요.
네네.
제가 우리 친구들한테 물어봤을 때 여기가 무릉계곡에 있다고 해서 왔는데 맞습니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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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무릉계곡 하늘문이에요.
네, 두 번째 미션 장소는요, 동해가 자랑하는 천혜의 비경, 한국의 그랜드 캐니언이라고 불리는 무릉계곡입니다. 하늘문을 찾아서 본격적으로 산행에 올랐는데요.
네.
이때부터 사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두타산과 청옥산 사이에 위치한 무릉계곡은 무릉반석, 선녀탕, 장군바위, 발가락바위와 폭포까지 정말 다양한 볼거리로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와. 우와.
미션도 미션이지만 이 눈앞에 펼쳐져 있는 절경을 그냥 지나칠 수는 없겠죠.
야, 정말 시원해 보여요.
네, 시원한 물줄기가 흐르지요.
예.
이 두 줄기 물줄기는 저쪽 왼쪽에 있는 거는 박달령에서 발원한 물이고요.
예.
이쪽에는 사원사터에서 발원한 물이 만나서 여기서 두 물이 만나는 거예요. 만나서 약 한 4km를 흘러서 전천강에 이르게 됩니다. 예.
아. 야, 와.
드디어 아름답고 멋있는 용추에 왔습니다.
우와!
폭포죠?
진짜 여기는 무슨 폭포예요?
네. 용추폭포예요, 여기가.
예.
무릉계곡의 최고로 아름다운 곳.
그 아름다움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야, 정말 멋있죠?
네.
단언컨대 신선이 논났던 무릉도원이 바로 이곳이 아닐까요?
와. 네, 와.
와.
동해안 제1의 산수 무릉계곡에서 하늘문을 찾기 위한 여정은 계속됐는데요. 비가 조금 왔지만요, 걸음을 늦출 수는 없었습니다. 부지런히 걷다 보니 드디어 도착한 이곳! 하늘까지 닿아 있을 것 같은 계단이 오늘의 두 번째 미션, 바로 하늘문입니다.
진짜 가파르네요.
야, 끝까지 다 올라가신 거예요?
네.
아, 그계세요?
천천히, 천천히.
아, 진짜 무서워요.
네. 자, 신선이 되는 건 결코 쉬운 건 아니랍니다.
예.
네. 예.
이 정도면 미션 성공한 겁니다. 왜냐면 지금 사진에 봤을 때 요 정도의 경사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미션
네. 네.
아, 예.
성공! 예!
성공! 네.
이 비가 안 왔으면 제가 올라갔는데 우리 출연자들의 안전을 위해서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드디어 미션 클리어! 태고의 12 천곡동굴과 무릉도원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무릉계곡까지 찾아라! 동해 비경! 정말 최고죠?
네.
네.
<laughs>
아유, 유기 씨 끝까지 올라가셨어야죠.
아니요,
가셨어야죠.
네.
어?
비가 와서 그랬어요. 아, 위험해서 그랬어요. 저는 소중하니까 무서웠어요.
네네네.
네.
그래요. 뭐 그래도 비까지 오는데 수고하셨고요.
네.
네.
그리고 용추 폭포도 굉장히 아름답고
네.
네.
하늘문 그 계단도 굉장히 예, 높네요.
아, 하늘 계단이요.
네.
음.
수직으로 300계단이 있어요.
아, 그래요?
와.
정말 저처럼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요, 하늘문이 아니라
네.
네.
지옥문이에요.
음.
정말 무섭거든요. 근데 아까 우리 해설가 분이 말씀하셨지 신선이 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네.
저는 꼭 다음에는 신선이 되기 위해서 한번 도전해볼 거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꼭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네.
자.